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삭하면서 쫄깃한 식감과 입에 짝짝 붙는 감칠맛으로 모두가 감동하는 정말 맛있는 오징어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인공 건오징어를 준비합니다. 오징어를 고정하고 있는 가운데 이 딱딱한 나무 막대를 빼줄 건데요. 오징어를 말리는 과정에서 오징어와 이 막대가 딱 붙었기 때문에 확 빼버리면 오징어가 찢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막대를 감싸고 있는 오징어 살을 살짝살짝 주물러가며 막대를 잘 분리해 준 다음 쏙 빼주세요. 이제 넓은 보관 용기에 오징어를 넣어줄 건데요. 오징어를 반으로 접어준 다음 딱딱한 다리 부분이 바닥을 향하도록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오징어가 잠길 정도로 찬물을 가득 부어준 뒤 두세 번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위쪽까지 푹 적셔주세요. 그 다음 오징어가 물 위로 떠오르지 않도록 무거운 접시나 누름돌을 올려 3시간 정도 불려줄 건데요. 날씨가 더울 때는 냉장고에서 불려주시면 되고 요즘은 날씨가 선선하기 때문에 이대로 상온에서 3시간 불려주시면 됩니다. 3시간 뒤 오징어를 확인해 보면 딱딱하고 뻣뻣했던 오징어가 이렇게 부드럽게 잘 불려졌죠? 이렇게 불려서 요리하시면 오징어를 씹을 때 딱딱하지 않고 쫄깃한 식감이 정말 좋아서 어린아이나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불린 오징어는 채반에 받쳐 잠시 물기를 빼주세요. 여기 오징어를 불린 물을 보시면 황금빛으로 예쁘게 오징어물이 우러나왔죠? 오징어 감칠맛이 그대로 우러난 맛있는 국물인데요. 잠시 후에 반죽을 할 때 이 국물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 남은 국물은 냉장 보관하셨다가 국을 끓일 때 육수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기 때문에 이 국물을 버리지 마세요. 이제 오징어를 손질해 주세요. 오징어를 뒤집어 보면 이렇게 다리 근처에 동그란 공처럼 생긴 오징어 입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입 안에 까맣게 뭔가 보이죠? 이게 오징어 이빨인데요. 오징어 입 아랫부분을 살살 눌러가면서 위쪽의 입구 부분을 살짝 까주면 이빨이 쏙 올라와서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오징어 이빨은 날카롭고 딱딱하기 때문에 꼭 제거해 주세요.
이제 다리 부분을 쭉 뜯어서 몸통과 분리해 줍니다. 오징어 몸통 가운데 있는 딱딱한 연갑을 똑 뜯어서 제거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오징어 손질이 마무리됩니다. 이제 오징어에 칼집을 내줄 건데요. 두께가 얇은 지느러미 바깥 부분을 제외한 몸통 전체에 0.5cm 간격으로 쭉 칼집을 내주시면 되고, 오징어가 잘라지지 않도록 표면에 칼이 스친다는 느낌으로 아주 얕게 칼집을 내주세요. 지느러미 부분은 두께가 얇아서 쉽게 잘라지기 때문에 지느러미에는 칼이 닿지 않도록 이렇게 지느러미를 살짝 접어서 위쪽까지 꼼꼼히 칼집을 내줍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반대 방향으로도 얕게 칼집을 내주세요. 마지막으로 양쪽 바깥 부분을 살짝 썰어줄 건데요. 1cm 길이에 0.8cm 간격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깥 부분을 썰어주면 오징어를 익힐 때 오징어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아 모양이 예쁘게 나오고 전체적으로 맛있게 고르게 익습니다. 이렇게 피아노 건반처럼 모양이 나오도록 확실하게 썰어주세요. 오징어 다리 부분은 중간에만 얕게 칼집을 내줍니다. 볼에 튀김가루 120g, 소금 4꼬집, 통깨 반 스푼을 넣고 오징어 우린물 200g을 부어준 뒤 튀김가루가 덩어리지지 않도록 잘 풀어가며 섞어 반죽을 만들어주는데요. 완성된 반죽의 농도는 우유처럼 흐르는 농도입니다. 볼에 진간장 1티스푼, 참기름 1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 밑간 양념을 만들어준 다음 손질해 놓은 오징어를 넣은 뒤 조물조물 묻혀서 오징어에 밑간이 스며들도록 해주는데요. 오징어전을 만들 때는 이렇게 오징어에 밑간을 해주어야 간이 딱 맞고 입에 짝짝 붙는 감칠맛도 좋습니다.
넓은 쟁반에 튀김가루 4스푼을 한쪽에 넓게 펼쳐준 뒤 밑간에 놓은 오징어에 앞뒤로 골고루 튀김가루를 뿌려주고 살살 두드려가며 덧가루를 입혀줄 건데요. 중간에 튀김가루가 부족하면 살짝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 오징어에 덧가루가 뭉치지 않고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입혀졌으면 오징어를 살살 털어 필요 이상으로 묻어있는 덧가루를 털어내주세요. 이렇게 오징어에 반죽옷을 입히기 전에 꼼꼼히 덧가루를 입혀주는 과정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과정을 거쳐야 요리를 완성했을 때 반죽옷이 오징어와 분리되지 않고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요리가 정갈한 모양으로 완성되고 맛과 식감도 훨씬 좋기 때문에 꼭 덧가루를 입혀주세요. 오징어 다리 하나하나 사이사이에도 꼼꼼히 덧가루를 입혀줍니다. 이제 중약불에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두른 뒤 오징어전을 부쳐줄 건데요. 오징어를 팬에 올리기 직전에 반죽에 푹 적셔서 오징어에 전체적으로 꼼꼼히 반죽옷을 입혀주세요. 그 다음 또 중요한 것이 오징어에 과도하게 묻어있을 수 있는 반죽을 흘려보내주는 일인데요. 이 과정을 거쳐야 반죽옷이 두껍지 않으면서 오징어전에 적절하게 바삭한 식감과 감칠맛을 선사해줍니다. 반죽옷은 튀김가루가 가라앉지 않도록 오징어를 넣기 전에 중간중간 저어주세요. 오징어 다리도 몸통과 마찬가지로 반죽에 골고루 푹 적셔준 다음 이렇게 잠시 들어서 반죽을 살짝 흘려보내주세요. 또 오징어 다리 부위에 이렇게 눈에 띄게 긴 촉수는 다리들 길이에 맞춰 살짝 접어서 팬에 올려주시면 모양도 정갈하게 나오고 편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 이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오징어전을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오징어 모양이 예쁘게 나오도록 넓은 뒤집개로 평평하게 꾹꾹 눌러가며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또 오징어 부피가 살짝 줄어들었을 때 중불로 올려주고 오징어를 뒤집고 나서는 다시 중약불로 내렸다가 오징어의 부피가 또 살짝 줄었을 때 중불로 올려 익혀주시면 됩니다.
완성된 오징어전이 정말 예쁘죠? 이제 먹기 좋게 잘라주어야 하는데요. 뜨거울 때 바로 자르지 마시고 살짝 식힌 뒤에 가위로 잘라주시면 깔끔하게 잘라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죽옷이 찰싹 잘 달라붙어 있죠? 오징어전은 오징어 튀김보다 반죽옷이 얇고 오징어 살이 꽉 차 있어서 아주 바삭바삭한 식감과 오징어의 감칠맛이 더 진하게 느껴지는데요. 오징어에 밑간을 해 두었기 때문에 씹으면 씹을수록 입안에 퍼지는 감칠맛이 정말 좋습니다. 또 오징어전은 특히 초간장에 찍어 드시면 더욱 맛있기 때문에 초간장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쪽파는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잘게 썰어줍니다. 진간장 1스푼, 식초 1스푼 반에 썰어놓은 쪽파를 넣어 잘 섞어주세요. 이 초간장에 오징어전을 콕 찍어 드시면 오징어전 한 마리 먹을 것을 두 마리, 세 마리 먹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아이 입맛, 어른 입맛 모두 사로잡는 명절 최고 인기 메뉴 오징어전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